장밋빛 꿈의 추락. 불과 몇 년 전 우리 사회를 휩쓸었던 단어가 있습니다. 영혼까지 끌어모은다는 뜻의 영끌. 남들보다 뒤처질지 모른다는 불안감과 내 집 마련이라는 간절한 꿈이 더해져 많은 이들이 무리한 대출을 안고 집을 샀습니다. 하지만 그 장밋빛 꿈은 지금 차가운 경매 시장의 숫자로 변해 우리 곁을 떠돌고 있습니다. 감당할 수 없는 이자의 무게. 최근 이자를 버티지 못해 경매로 넘어가는 아파트가 지난해보다 30%나 급증했습니다. 사고 나면 오르던 집값이니 이자 정도는 충분히 감당할 수 있을 것이라던 믿음은 가파른 금리 인상이라는 현실 앞에 무너져 내렸습니다. 매달 월급의 절반 혹은 그 이상을 은행에 쏟아부어도 원금은커녕 이자조차 갚기 벅찬 나날들. 버티고 버티다 결국 막다른 골목에서 마주한 것은 대문 앞에 붙여진 경매 통지서였습니다. 멈춰버린 거래와 막막한 탈출구. 더 큰 문제는 빠져나갈 구멍이 보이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집을 팔아서 빚을 갚으려 해도 거래는 꽁꽁 얼어붙었고 집값은 이미 내가 샀던 가격 밑으로 내려앉았습니다. 소중한 보금자리를 지키기 위해 밤낮 없이 일했던 성실한 가장도 평생 모은 돈의 대출을 보태 신혼집을 마련했던 청년들도 이제는 삶의 터전이 타인의 손에 넘어가는 과정을 무력하게 지켜볼 뿐입니다. 우리에게 남겨진 숙제. 아파트 경매 건수 30% 증가라는 무미건조한 통계 뒤에는 한 가족의 안식처가 무너지는 비극적인 사연들이 숨어 있습니다. 개인의 투자 실패라는 냉정한 비판 이전에 우리 사회의 주거 사다리가 왜 이토록 위태로워졌는지 깊은 고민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내 집 마련이 축복이 아닌 족쇄가 되어버린 시대. 벼랑 끝에 선 이들을 위한 진정한 대책은 무엇일까요? 오늘 밤 불 꺼진 거실에서 한숨 짓는 누군가의 한숨소리가 우리 사회의 묵직한 경종을 울리고 있습니다.